예, 우듬지팜 종목번호 403490입니다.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지선 2개, 저항대 2개 잡아드릴게요. 지지선 하나 더 잡는 거는 약간 번의 개념이 있어서, 뭐야, 1808 1808. 예. 스무스하게 흘러내리면 여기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 예. 밑에 지지선은 상당히 스무스하게 흘러내리겠죠. 이길래 바로 내려오면 안 된다. 예. 그 의미죠. 1564. 왜냐면 하한가 들어가요. <laughs> 밑에를 바로 내려오면 하한가라고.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스무스하게 흘러내려서, 예, 종가가 상당히 내려와 있을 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예. 이길날 내려왔을 때 여기 매수 포인트를 잡는 거는 크게 무리가 되지는 않아요. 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으니까 손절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는 거죠. 예. 무조건 들어갈 때 손절을 할 수 있는 자리인지 아닌지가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리스크 관리는 하셔야지. 리스크 관리 안 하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 도대체. 예? 차라리 가치 종목이면 오케이, 그래, 가치 종목이니까. 예. 근데 가치 종목이 아닌데 그걸 믿는다? 이거 지네 맘대로 핸들링 하는 건데? 예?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예. 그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저항대가 2081. 당연히 이거는 시가 띄어서 누르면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고, 시가가 아래에서 밑에서 시작한다. 그럼 뚫고 안착하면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스무스하게 흘러내리다가 여기 터치 안 하고 올라타, 다시 올라타면 당연히 올라타고 안착할 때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죠. 예, 이해되시죠? 예, 저항대 하나 더 잡아드릴게요. 2, 3. 예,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된다. 예.